네, 이번 시간에는 부동산 투자기술 1000에서 72번 경매로 낙찰받은 부동산의 점유자가 이사를 간 경우와 법원 기록에는 없는 점유자가 점유를 하고 있는 경우 명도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낙찰받은 부동산의 법원 기록에는 점유자가 있었는데 현장을 방문해 보니까 점유자가 이미 이사를 가고 공실 상태로 있는 것입니다. 그럼 공실이고 이사 간 것이 확실하다면은 원칙은 인도명령을 신청해서 인도명령 결정문으로 강제집행을 신청하고 집행관이 개고할 때 강제개문을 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하지만 이미 점유자가 이사 간 것이 확실하다면은 경매 잔금 납부를 하고 소유권을 취득한 후에 강제 개문하여도 무리는 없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와 반대로 부동산 경매 물건을 낙찰받고 해당 부동산에 갔는데 법원 기록에는 없는 점유자가 점유하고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그 점유자의 인적사항을 알아낼 수도 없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럴 경우에는 일단 소유자를 상대로 인도명령을 신청해서 집행관이 현장에서 점유자의 인적사항을 조사하도록 하고, 그러면 집행관이 집행불능 조서를 기록하고, 그 다음에 점유자가 협조가 안 될 경우에 집행관은 그 점유자를 상대로 승계집행문을 받아서 강제집행을 집행하든지 아니면은 새로 인도명령을 신청해서 명도를 진행해야 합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